콘서트 이제 마지막 출연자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화예술과 장애인 관련 기사를 쓰고 계시죠. 무등일보 소속이신 우리 최민식 기자님을 무대로 모시고요. 마지막으로 아주 뜻깊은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네,
이름이 잘못 나왔는데 최민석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아, 네.
최민식이는 너무 유명한 배우고.
정정드리겠습니다. 최민석 기자님이십니다. 네. 오늘 마지막 출연이시다 보니까 좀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.
예, 예.
고생 많으셨고요.
아, 괜찮습니다.
네. 지금 무등일보에서 기자로 근무하고 계시잖아요.
예.
평소에 장애인에 관련된 문제나 이슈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으신 편이신가요?
예, 이제 우리 사회에 이제 그 장애인들이 그 느끼는 불편이나 그 장애로 인한 그 차별이나 편견으로 그 불이익을 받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, 그 이제 생활 수준이 많이 올라가고 우리 대한민국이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. 장애인 복지도. 그런데 이제 장애인들이 그 오늘날 우리 그 한국에서 우리 이렇게 불편하게 된 데는 우리 언론의 책임도 상당히 저 종사자의 한 사람입니다만은 좀 미안함을 갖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우리 그 신문이나 방송에 매체들이 많지만 수십 년 동안 장애인에 대해서 너무 좀 뭐랄까 생색내기심 관심에만 그쳤어요. 이를테면 신문에서도 봐보면은 지금은 이제 장애인들에 대한 관심이 많이 환기가 되고 기사도 많이 늘어나면서 정책도 많이 반영이 되고 예산도 늘었습니다만, 제가 초창기 기자 생활을 한 지가 지금 한 28년, 29년, 30년 가까이 돼가는데, 초창기 한 10년, 15년만 해도 장애인에 대해서 광주 신문사들도 관심을 가졌던 때가 1년에 딱 하루, 그 4월 20일인가 그 장애인의 날, 그날 딱 하루예요.
네.
365일 신문 발행이 이제 추석하고 설 연휴 빼놓고 토요일 빼놓고 한 되게 한 300일 이상 발행을 하는데, 300번 신문 발행한 것 중에 장애인에게 그 장애인에 대해서 눈길을 주는 기사가 단 한 건밖에 없다는 거. 보통 신문사가 신문에 실리는 기사가 취재해서 기자들이 이제 쓰는 기사가 하루에 한 많게는 150건, 200건 정도 됩니다. 그러면은 인터넷에 실린 것까지 하면은 1만 건이 넘어요. 그런데 그 1만 건 중에서 10건도 채 안 된다는 거죠. 이건 너무 언론이 그 사회의 빛과 소금 역할을 하는 그런 위치에 있어서 너무 직무유기를 했다는 그런 좀 그 사죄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, 앞으로는 더욱 이제 저를 비롯한 <clears throat> 기자와 언론 종사자들이 더욱더 이제 장애인에 대한 관심을 갖고, 이제 아까 우리 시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현실에서 느끼는 어려움과 고통들이 정책에 반영이 되고, 그것이 생활의 장애인들이 더욱 그 정상인들처럼 같이 일상에서 누리는 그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참, 이 어려운 답변이셨을 수도 있는데 이제 언론의 책임이 참 크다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그러면 우리 기자님 기사 이렇게 쓰실 때 장애인 관련된 기사도 많이 쓰시죠?
네. 예, 예.
네, 가장 기억에 남으시는 장애인 관련된 기사가 있으실까요?
지체장애인들도 있고, 아까 뭐 자폐를 앓고 있는 분들도 있고, 또 뭐 교통사고나 재난으로 인해서 이렇게 고통을 겪는 분들도 있는데, 그 기자가 이제 장애인들을 대변하고 장애인들의 목소리를 말과 글을 통해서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, 실제로는 그게 우리 장애인들이 좀 표현력이 약하고 그 소통을 하는 기회도 적고, 그 우리 일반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이해의 폭이 좁다 보니까 왜곡돼서 전달되거나 제대로 전달되지 못한 경우도 많았어요. 그 부분이 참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항상 1대1로 만나가지고 취재를 했었는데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장애인들을 잘 아시는 분, 그 장애인들에게 이제 그분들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도록 그 뭐 수화를 한달지 아니면 그분들의 그 내면을 잘 아시는 분들, 가이드를 통해서 취재를 해서 기사를 쓰니까 훨씬 더 효과가 크고 만족도가 좀 높아지더라고요. 그런 부분도 이제 좀 늘어가는 거죠. 그런 부분도 좀 필요하고. 예.
그러면 그렇게 이제 같이 동행해서 뭐랄까 좀 더 깊은 소통을 할 수 있는 부분들 함께 하셨던 기사 중에는 좀 어떤 게 있습니까?
예. 예.
하나만 좀 예를 들어 주시면요.
그 버스, 저상 버스가 아닌 경우에 이제 그 일반 버스, 문턱이 좀 높은 일반 버스를 탔을 때 같이 타봤어요. 근데 이제 그분도 그 휠체어 탄 장애인하고 기자는 그 저희 기자한테 이제 목발을 짚고 타라 했어요. 그래갖고 이제 같이 그 탑승해보고 그 티켓팅하고 자리를 앉고 이제 내리는 그 동행 취재를 했었는데, 실제로 해보니까, 같이 해보니까 그걸 훨씬 더 실감나게 느끼더라고요. 일단은 그 그 편견을 갖고 바라보지 않고 자기가 그 당사자가 되어보니까 훨씬 더 공감을 하는 측면이 더 크더라고요. 그게 이제 또 그 다음날 기사가 나가니까 이제 좀 반응도 피드백이 오고 그 홈페이지 상에서 그 댓글들이 몇 개 달리더라고요. 그 이제 장애인 단체분이신 것도 같고 이름은 익명으로 해오시니까 또 한 분은 또 그 저 어머님 같이 그 장애인 자식을 둔 저 부모님이 그 참 그 좋았다고 그렇게 해주시니까 그게 이제 조금 보람이 좀 느껴지더라고요. 예.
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상버스가 아니라 일반 버스를 같이 이제 목발을 짚고 동행을 해보셔서 그 느낀 점을 그대로 좀 기사를 써주신 거니까 네, 기억에 남으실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예.
제가 보니까 지금 직책이 문화부장이라고 하시더라고요.
예.
그러면은 장애인과 이 예술을 함께 보셨을 때 문제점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좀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.
어, 문화예술이 이제 그 장애인들에게 정서적으로 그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면이 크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문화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기회가 확대돼야 되는데 우리 광주가 이제 그 정부가 중심하는 비엔날레도 열리고 있고 또 많은 그 문인들이 배출된 예향이기도 하고 또 국내 최고의 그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로서의 어떤 위상도 있고 이런 데는 공연예술이나 그 뭡니까 여기 조형예술 미술 관련해서 전시회랄지 다양한 공연이 왔을 때 장애인들의 접근성이 너무 약해요. 근데 티켓팅을 할 때도 보면은 그 장애인들에 대한 어떤 그 일정 부분에 고용 할당제처럼 좌석에도 그 장애인들이 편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그 할당제 같은 것도 좀 제도적으로 도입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, 그리고 또 그 전시회 같은 경우도 그 장애인들이 그림 같은 거 작품, 미술 작품 보러 갔을 때 그 안 받아버린 경우도 있거든요. 택시가 승차 거부하듯이. 근데 받아줘야 돼요. 일반인들이. 왜? 그 사람도 시민이고 세금 내고 똑같이 또 그림 보러 왔으니까. 그런데 이제 어느 또 가보면은 그 같이 보러 온 사람 중에 일반인들이 장애인들이 있다고 꺼리고 또 나가버리고 이런 인식도 좀 바뀌어야 될 것 같고, 그런 것들이 좀 의식도 변화해야 되지만 현장에서 또 장애인들 우선적으로 배려하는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전시관에서 장애인 출입을 막는 경우가 있어요?
그 막는 경우가 더러 있죠. 요즘에는 좀 많이 줄어들었는데 이를테면 여기 광주 시내에 이제 그 신세계백화점 광천동 1층에 갤러리가 있어요. 그리고 롯데 여기 백화점 대임동에 있는 그 롯데백화점 같은 경우는 10층인가 11층에 있거든요. 근데 10층이나 11층에서는 롯데 같은 경우에는 문화센터하고 같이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화센터에는 일반 시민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거든요. 여러 이제 프로그램들이 열리다 보니까. 근데 가끔 이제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 그분들이 그 그림 보고 있다가 그 장애인들 왜 드리냐고 이렇게 항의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고. 이런 경우는 참 이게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. 저도 이제 그 거기 있는 이제 갤러리에 있는 큐레이터나 거기 백화점 갤러리 관계자들은 받으려고 그러는데 그 백화점 이용 고객들이나 문화센터 그 프로그램 참여자들이 꺼려버리니까 서로 무색해져 버리는 그런 좀 부적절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더라고요.
아, 참 정말 안타깝네요. 이렇게 너무 유명한 곳인데 참 우리 가까이서 그런 일이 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은 정말 좀 빨리 인식 개선이 좀 돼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예.
네. 자, 이제 우리 기자님께 마지막 질문, 네, 제가 드려볼 건데요.
예.
기자로서 취재를 하려면은 좀 뭐랄까요, 이제 장애를 가진 분들은 좀 진입 장벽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저도 생각은 되거든요. 이제 기자님이 만약에 이제 후배분 중에 장애인분이 이제 기자로 들어오신다면은 좀 어떻게 하실 것 같은지 솔직하게 답변 부탁드립니다.
음, 솔직히 이제 반갑진 않죠. 누구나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. 그게 이제 정말 냉정하지만 현실적인 답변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 지금 우리 이제 그 방송국도 마찬가지고 신문사도 시스템들이 정말 너무 좋아졌거든요. 그 장애, 신체적 장애를 갖고 있거나 그리고 신체적 장애가 아니더라도 다른 뭐 자폐나 이런 그 장애를 갖고 있더라도 그 기자나 PD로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 이제부터는 이제 그 장애인들이 그 기자 직업, 기자나 PD 언론인 직업을 꿈꾸는 친구들이 훨씬 더 그 언론사들도 문호를 넓힐 수 있고 또 의식도 많이 개선이 됐고 시스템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 장애를 갖지 않고 안 가진 기자, 일반인 기자처럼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그 인공지능하고 이렇게 전산 시스템 기술이 발달하면서 지금은 그 이렇게 신체가 불편해도 장비 기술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 정상인 못지않게 활동을 할 수 있어요.
음.
음.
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 직업을 꿈꾸는 젊은 청년 장애인들이 그 희망을 많이 희망을 갖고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앞으로 확대되리라고 판단됩니다.
네. 그러니까 정리해 보면은 지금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발전을 많이 했기 때문에 우리 장애인분들도 비장애 못지않게 얼마든지 활동도 할 수 있다. 네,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자, 오늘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마지막 게스트였죠. 우리 최민석 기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